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냄새도 별로 안 나고 생각보다 깨끗합니다.
뭐야?
짠, 하바롭스크 역입니다. 우리가 타고 온 열차예요, 저기.
여기서 진짜 무계획 아니야?
러시아 하늘 이쁘네. 해를 처음 봤어. 완전 달라. 예쁘다. 우와. 아자, 그래서 우리 이제 뭐 할까?
진짜 한국인 여행팀을 따라다니는 거야.
<laughs> 우리 어디를 일단 가볼래?
어.
어디 갈지 좀 찾아봐야겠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날파리가 많아? 뭐라고 점수 조절한다고? 교수님? 교수님. 댕댕이 안녕. 저희는 중앙시장으로 보이는 곳에 왔습니다.
과일 먹고 싶어.
인정. 좀 사갈래?
저기는 납작복숭아.
와, 중국말 나와. 그리고 이 분위기 완전 중국이야. 근데 다 낚시다. 여긴 꿀 판다, 꿀. 잡다한 것들 진짜 많이 팔고 뭔가 우리 할아버지 오면 되게 좋아할 만한 시장인 것 같아.
어, 체리 마사세요.
<laughs> 여기 잔뜩 사갈래?
망고.
<laughs> 한국어 수준급이야.
О, черешня Узбекистан.
음. 아, 우즈베키스탄에서 왔다고?
어, 우즈베키스탄 거 같다고? 러시아 거 먹고 싶은데.
음.
One, two.
На, чуть-чуть, чуть-чуть.
그래, 그러지.
О.
응, 괜찮아? 저렇게 네 개?
응.
Алло.
Спасибо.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벌레가 진짜 많아요.
현지인의 생활이 궁금하면 볼 건 없다고.
음, 복숭아는 건졌네.
근데 난 만족스러워. 맞아, 나도.
망고 살래?
체리.
우리가 묵을 호텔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호텔이야, 호텔. 꺄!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게 생겼다. 사실 두 시 체크인인데 너무 힘들어서 지금 왔어요. 지금 한 열 시쯤 됐어요. 그냥 여기서 뭐 카페 이런 데서 커피 마시고 시간 때우다 체크인 하려고.
짐을 맡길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짐이 너무 무거웠거든요.
프렌치 토스트. 다 맛있겠는데? 아, 매운 거 먹고 싶어. 아, 그래.
A French toast with vanilla cream and a latte hot. 이렇게 무늬가 짱 이뻐요. 라떼 너무 맛있어요. 음, 토스트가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어 보여요.
본, is, 본. 아, 그런 아, 기억 안 나.
여기 샴베리 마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뭐가 되게 많대요. 당근 크림 이렇게 다섯 개 담고, 이게 당근이에요. 여러분. 꽃이랑 헷갈리면 안 돼. 당근. 난 복숭아 크림 더 많이 살래. 난 복숭아가 좋으니까. 신기한 게 짱 많아요. 이렇게 팔아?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 보드카들이 있어요. 이거는 살구 맛이고, 이건 석류 맛, 이건 포도 맛, 이거는 도그우드가 뭐야?
몰라.
그러니까 뭔가가 있어요. 보드카도 신기해요. 이렇게 아저씨가 계세요. 와, 바, 밖에 view를 보실까요? 짜잔! 와, 아무르강이 딱 보이는 view예요.
우리 호갱당한 납작복숭아.
아니 진짜 어떻게 그래?
우리가 생각해보니까 너무 의심 없었어, 시장에서.
너무
어때, 무슨 맛이야? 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존맛해.
음, 맛있네.
너무 맛있어.
씨가 작네.
음, 맞아. 씨가 작아. 더블유 드레스룸 미스트 알아? 복숭아 향 나는 미스트. <laughs> 그 맛 나.
우리가 항상 그 화장품 복숭아 향을 맡을 때 생각하는 그 맛.
음, 음,
근데 막 당도가 엄청 높진 않아. 그냥 딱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맞아.
러시아에서 먹는 우크라이나산 체리는? <laughs> 어때?
<laughs> 우크라이나 안 알려줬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
채바채? 체리마다 당도가 달라.
여러분, 저는 이제 잘 거예요. <laughs> 이거 누구 말투지? 저희는 <laughs> 저녁을 먹기 위해 열심히 운동하고 있어요.
아, 그래. 체리를 많이 먹어서.
잠자다 말고 갑자기 음식 사니 보더니 <laughs> 소화시키려고.
야, 맛있겠다. 어떡해. 크림 하나, 토마토 하나. 어떡해. 올리브는? 올리브는 안 먹어봐?
다 먹어?
뭐 먹어봐야 돼.
야, 빨리 운동해.
우리 야, 한탕 뛰어야겠는데? 우리 오늘 어디 갔다 와야겠는데?
우리 걸어가야겠다.
아, 걸어가잖아, 우리 이십 분.
음.
그지? 좋아, 좋아.
예.
야, 옆에 있는 만두집도 맛있겠는데?
아, 진짜? 야, 두탕 뛰어.
야, 내가 아까 뛰자던 한탕은 이 한탕이 아니라 우리 관광지 가는 거였어.
일단 좀 잘까? <laughs> 여러분, 저랑 친구는 지금 드브로바라는 이탈리안 식당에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후 여덟 시인데 이렇게나 밝아요. 이게 바로 저희 숙소거든요. 바로 이렇게 옆에 뭐지, 러시아 무슨 동방정교회인가? 이게 바로 있어요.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꺼지지 않는 영원의 불꽃이 저렇게 활활 타오르고 있어요. 여러분, 해가 점점 지고 있어요. 예쁘죠? 저 가게 이름이 특이해요. 미트 미트. 여기가 우리가 밥을 먹은 부드로바라는 식당입니다. 어허. 여기 까르보나라랑 그 피자가 제일 맛있대요.
No? You speak English?
아, 아, 감사합니다.
와. 어, 칼초네?
And carbonara.
Carbonara. Potato. Potato. One soup. Yep.
그럼 까르보나라랑 그 수프? 포테이토 수프를 저희가 시켰는데 그게 나왔어요. 피자가 나왔어요. 레모네이드가 나왔습니다. 레모네이드 너무 예뻐요. 레모네이드인데 라임 같은 게 있네요. 여기. 여기. 네.
오이 싫어하는 사람도.
오이야? 라임이 아니라? 우리 뚜레쥬르에서 팥 풀 때 쓰는 숟가락이야. 짱 커. 잘 먹겠습니다.
어.
음, 맛있어. 까르보나라. 내가 먹어본 까르보나라 중에 단연코 두 번째로 맛있어, 진짜.
이 정도야?
음. 음, 맛있다. 약간 이런 느낌.
그 맛 표현을 하자면 코스트코 불고기 베이크 맛이야.
음.
치즈가 뭔가 다른 것 같아. 꺼지지 않는 불꽃.
우리는 불꽃 앞에 있습니다.
엄청 깜깜한데 지금 이 꺼지지 않는 불꽃 덕분에 지금 가고 있어.
어, 꽃 때문에 무섭지 않게 숙소에 돌아가고 있어요.
응.
안녕. 여행 와서 살이 엄청 쪘다? 엄청 잘 먹고 다녀서.
어, 진짜? 근데 여기 오면 그럴 것 같아. 하루가 다르게. 그걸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 아닌가? <laughs> 우리만의 착각? 오늘 우리 다 먹어야지 내일 짐이 없다고 다 뱃속에 넣어. <laughs>
저희가 오늘 먹을 맥주들입니다. 두두두두 두두. 제가 마실 러시아 맥주예요. 이렇게 생긴 무알코올 자몽 맥주입니다.
이렇게 따면 괜찮겠지?
어.
와, 개스윙 넘친다 진짜. 와, 진짜 인싸야 이거는. <laughs>
와우. 짠. 짠. 맛있어.
저, 자운 맞나?
음. 요게 게 맛이고 이건 랍스터 맛. 야, 랍스터 향 장난 아니야. 완전 해물 맛이야.
음.
해물.
야, 우리 집 너무 예쁘지 않냐?
<laughs>
이거 캡처 좀 해줘. 찰칵. 야, 나 왜 이렇게 신났어 지금?
몰라.
미쳤어. 나 지금 나 미쳤나봐.